흥이 난다 흥이나 흥미로운 미국 소식 5가지를 전해드립니다. 1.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 추진. 트럼프 대통령이 규제 완화와 석유 생산 확대를 약속하며 여름에 서명한 국내 정책 법안으로 이미 60억 달러 규모의 세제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이는 에너지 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2. 미국 경제지표 혼란. 정부 셧다운 후 발표된 경제 데이터에서 인플레이션, 주택가격, 소매 판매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CNN 보도에 따르면 미국 경제의 불확실성이 높아졌습니다. 팩트체크 결과 2025년 11월 25일 발표된 9월 데이터로 인플레이션 3.0%, 소매 판매 0.2% 증가 등 혼조세가 확인되며 셧다운으로 인한 지연이 불확실성을 증폭시켰습니다. 3. 연준 금리 인하 베팅 증가. 예상보다 약한 경제 데이터로 인해 연준의 다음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이는 글로벌 주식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팩트체크 결과 2025년 11월 25일에서 26일 약한 소매 판매 및 소비자 신뢰 하락으로 12월 인하 확률이 83%로 상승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4. 미국 직무시장 위기 심화. 2025년 관세, AI 지출, 셧다운 여파로 노동자 불안이 커졌습니다. 에커노믹 타임즈 보도처럼 많은 기업에서 정리해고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팩트체크 결과 2025년 11월 27일 HP 4,000-6,000명 AI 관련 정리해고 발표를 포함해 관세와 셧다운으로 제조업 고용 감소가 확인되며 9월 실업률 4.4% 상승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5. 주식시장 상승 지속. 데이터 소화와 AI 경쟁 속에서 미국 주식들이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S&P 500 등 지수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팩트체크 결과 2025년 11월 25일 S&P 500이 0.91% 상승하며 6,765.89로 마감. 알파벳의 AI 혁신과 금리 인하 기대가 상승을 주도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